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릴케 시와 함께합니다. 마지막 남은 사람, 릴케. 나는 생가도 없다. 하지만 잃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어머니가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것이다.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세상에 서서 자꾸만 세상 속으로 깊숙이 파고 들어가는 것이다. 그리고 나에게는 나의 행복이 있고 나의 슬픔이 있고 또 모든 것을 하나씩 더 가지려 하고 있다. 그렇지만 나는 상속인의 하나. 일찍이 나의 가문은 나뭇가지처럼 세 갈래로 갈라져 숲속의 일곱 성에서 한때 꽃을 피웠다. 그리고 나는 집안 문장에 실증내며 이미 늙어버렸다. 그들이 내게 남겨준 것과 옛적의 소유물은 고향에 없는 것들. 나는 죽을 때까지 내 손에 쥐고 내 무릎에 눕히고 그것들을 간직해야 한다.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치우다가 이 세상에 내려드리는 실수를 했기 때문. 이 실수는 물결 위에 놓여 있는 것 같기 때문이다.